안녕하세요. 짱느님입니다. 제가 오늘은 립 제품 추천 립 제품을 소개할 건데요. 일단 제가 오렌지 계열이랑 그 레드, 아니 핑크, 레드 핑크 계열을 나눌게요. 네, 이렇게 오렌지와 핑크로 나눴는데 얘네 둘은 둘 다 오렌지라서 그냥 이렇게 놔둬놨습니다. 일단 발색은 여기다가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 중간에 있는 얘는 러블리믹스 아쿠아 틴트 3호 블러디 레드 공병에 만든 아쿠아 젤 틴트인데 얘는 오렌지하고 둘 다 섞여가지고 중간에 놔뒀습니다. 발색은 이러합니다. 그리고 핑크 계열부터 소개할게요. 얘는 더페이스샵 러블링스 아쿠아 틴트 1호 주시 체리 공병에 만든 아쿠아 틴트고요. 얘는 아쿠아 프루프 마커 틴트, 러블링스 아쿠아 프루프 마커 틴트 01호 체리. 또 체리 계열이죠. 색상이고 얘는 디어달링 틴트 베리 레드 1호예요. 부여 설명 못해드리는 점 죄송합니다. 단 가격은 얘는 셋 다 4,400원, 얘는 5,800원, 얘는 4,000원, 얘는 3,900원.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 01호 체리 핑크. 얘는 종이 발색했을 때 잘 흡수되는 애예요. 그리고 얘는 아리따움 스타일팝 워터 틴트 015, 아니 015 넘버원 체리 로즈. 얘는 되게 여리여리한 핑크색이에요. 얘는 미샤 더 스타일 뷰티풀 틴트 촉촉 오렌지. 네, 이런 식입니다. 핑크 계열 쪽은 이런 식이고요. 단독인데 혼자 아까 전에 못 보여드려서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제 오렌지 쪽. 얘는 페리페라 페리스 틴트 마커 2호 오렌지 스테인. 오렌지 스테인입니다. 되게 색깔 이뻐요. 그리고 얘는 디어달링 틴트 3호 오렌지 레드. 저 마커 틴트는 7,000원이고 얘는 4,000원이에요. 저 베리 레드랑 함께 샀습니다. 얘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 035 오렌지 차차. 얘는 되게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차차 제품, 아니 차차래. 이 토니모리 제품 그 시리즈 중에 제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얘는 아리따움 스타일팝 젤리 틴트 1호 베이비 루비. 얘는 되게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되게 되게 진해요, 색깔이 바를 때. 얘는 미샤 더 스타일 아쿠아 젤 틴트 스칼렛 오렌지. 얘는 색깔 진짜 예뻐요. 제가 항상 학교에 바르고 다니는데 되게 예뻐요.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요. 얘는 러블링스 아쿠아 틴트 2호 주시 레드 공병에 만든 젤 틴트. 얘는 오렌지 색깔이 뚜렷합니다.
여기는 오렌지 계열 쪽입니다. 네, 이렇게 발색을 <clears throat> 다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립 제품 추천 소개였고, 제가 조금 영상 같은 거를 요즘 깜빡깜빡해서 뭐 자주 안 올리거나 그래요. 그래가지고 다음부터는 이제 제때제때 잘 자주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재밌게 봤다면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또 새로운 틴트들을 들고 와서 또 좋은 이벤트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